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 이걸 바탕으로 해서요. 곧 베일을 벗을 퀄컴의 새로운 플래그십 스마트폰 칩셋, 여기에 대한 여러 소문과 예측들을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 기술 매체의 기사들하고 루머 분석 자료들이 많이 도착해 있네요. 이번 이야기의 목표는 이 차세대 칩셋, 특히 스냅드래곤 8 엘리트 5세대라는 좀 예상 밖의 이름으로 불릴 수 있다는 소문이 도는 그 주인공에 대해서요. 지금까지 알려진 정보들을 명확하게 정리하고 또 어떤 점이 중요하고 우리가 왜 이걸 주목해야 하는지 그 의미를 찾아보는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번 칩셋은 뭐랄까 단순히 성능 개선 이것만 볼 게 아니고요. 퀄컴의 제품명 전략 변화 가능성부터 시작해서 그 치열한 시장 경쟁 상황까지 여러 가지 관전 포인트가 있습니다. 네, 여러 소문 속에 흩어져 있는 정보들 이걸 좀 모아서 핵심을 짚어보고 그게 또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함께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죠.
가장 먼저 궁금증을 자아내는 건 역시 이름인 것 같아요. 작년에 스냅드래곤 8 엘리트가 나왔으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스냅드래곤 8 엘리트 2세대 뭐 이 정도가 될 거라고 다들 예상했거든요.
그렇죠. 그게 자연스럽죠.
그런데 느닷없이 스냅드래곤 8 엘리트 5세대, 모델명 SM8850 이런 소문이 파다합니다. 갑자기 숫자가 5로 껑충 뛰는 건 좀 헷갈리는데요. 왜 이런 이름이 거론되는 걸까요?
네, 맞아요. 2세대 다음에 갑자기 5세대가 나온다니 충분히 혼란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아마 퀄컴의 나름의 계산이 깔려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첫 번째 가능성은요. 그 라인업 전체의 통일성을 위한 포석이다. 이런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플래그십인 엘리트 모델 외에도 뭐 성능은 조금 낮추고 가격 경쟁력을 높인 스냅드래곤 8 5세대 이런 거나 아니면 내년에 추가될 수도 있는 스냅드래곤 8S 5세대 같은 하위 모델들이 나올 수 있잖아요.
아, 네네.
이런 것들과 세대 숫자를 맞추려는 의도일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최상위 모델은 8 엘리트 2세대인데 바로 그 아래 모델이 8 5세대다. 이러면 소비자 입장에선 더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
아, 그렇겠네요. 네.
네, 전체 라인업을 아예 5세대로 쫙 통일하려는 뭐 그런 큰 그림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해석은 이건 약간 마케팅적인 측면인데요. 숫자 5를 사용해서 이전 세대와 비교했을 때 기술적으로 엄청 큰 도약이나 변화가 있다. 이걸 좀 강조하려는 의도일 수도 있어요.
아, 세대번호로 확정시켜서 이번 건 완전히 다르다. 뭐 이런 느낌을 주려는 거군요.
네, 그렇죠. 이번 칩은 완전히 새로워졌다. 이런 인상을 강하게 심어주려는 전략이죠. 물론 이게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요. 어디까지나 루머 단계니까 실제 발표에서 어떤 이름으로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 합니다.
아, 그러니까 단순히 엘리트 모델 하나가 아니라 스냅드래곤 8 시리즈 전체를 5세대라는 이름 아래서 이렇게 쫙 정리하려는 걸 수도 있겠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확실히 그러면 장기적으로는 덜 헷갈릴 수도 있겠네요.
이름만큼이나 발표 일정도 좀 흥미로워요. 매년 보통 10월에 열렸잖아요, 스냅드래곤 서밋이. 근데 올해는 한 달이나 빠른 9월 23일 하와이 마우이에서 열린다고 발표됐죠. 이렇게 일정을 앞당기는 이유, 이것도 혹시 경쟁사를 의식한 걸까요?
네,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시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 경쟁 구도를 좀 고려한 전략적인 결정으로 해석됩니다. 우선 가장 강력한 경쟁사죠, 미디어텍. 미디어텍이 곧 발표할 것으로 예상되는 차세대 칩셋, 디멘시티 9500, 이걸 좀 견제하려는 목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신제품을 공개해서 시장의 이목을 확 집중시키려는 거죠.
선점 효과 같은 거군요.
네, 그렇죠. 그리고 더 중요하게 봐야 할 거는 최근에 샤오미가 자체 개발한 XL 엔진 01 칩셋, 이걸 공개하면서 기술력을 과시했잖아요.
아, 맞아요. 그 소식 있었죠.
네, 특히 이 칩셋이 TSMC의 2세대 3나노 공정을 쓴다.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퀄컴 입장에서는 기술 리더십에 대한 어떤 뭐랄까 도전으로 받아들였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발표를 한 달 앞당긴다. 이거는 새로운 플래그십 칩셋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을 먼저 딱 선점하고 뭐 삼성이나 샤오미 같은 주요 스마트폰 제조사들의 차기 모델 칩셋 선택에 미리 영향을 좀 주려는 그런 계산된 행보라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시장 주도권, 이거 절대 안 놓치겠다. 이런 의지의 표현인 셈이죠.
아, 그렇군요.
아, 그리고 덧붙이자면 이번 서밋에서 혹시 노트북용 칩셋 있잖아요. 스냅드래곤 X 엘리트. 이거 2세대 모델에 대한 정보가 나올 가능성도 좀 주목해 볼 만합니다.
와, 정말 숨가쁘게 돌아가네요. 이 스마트폰 두뇌 경쟁이 그만큼 치열하다는 증거 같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죠. 구체적인 스펙 루머들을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과연 이 스냅드래곤 8 엘리트 5세대는 어떤 기술적 진보를 담고 있을 것으로 예상될까요?
네, 가장 기본이 되는 제조 공정부터 이야기해보죠. 현재까지 나온 루머들을 종합해보면 TSMC의 3세대 3나노 공정, N3P, 이걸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게 현행 스냅드래곤 8 엘리트에 사용된 N3E 공정의 개량 버전인데요. 뭐 TSMC 발표에 따르면 이 N3P 공정은 N3E 대비해서 동일한 전력 소모량에서 약 5% 정도 성능 향상을 제공하거나 아니면 동일한 clock 속도에서는 5에서 한 10% 정도 에너지 소비를 줄일 수 있다. 이런 특징을 가집니다.
잠깐만요. 5% 성능 향상이면 그게 실제 스마트폰을 쓸 때 사용자가 체감할 수 있을 만한 큰 차이인가요? 아니면 약간 좀 마케팅적인 수치에 가까울까요?
아, 좋은 질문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공정 개선만으로 인한 5% 성능 향상, 이거 자체는 사용자가 와, 진짜 빨라졌다. 이렇게 바로 체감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네, 혁신적인 도약이라기보다는 점진적인 개선에 가깝죠. 아마 2나노 공정으로의 전환은 내년 이후에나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N3P 공정의 진짜 의미는 그 5에서 10%의 에너지 절감 효과 여기에 있을 수 있습니다.
즉, 칩 제조사 입장에서는 이 절약된 전력 내산을 활용해서 CPU나 GPU의 clock 속도를 조금 더 높인다거나 아니면 다른 부가 기능을 강화하는 데 사용할 여력이 생기는 겁니다. 공정 자체의 변화가 막 드라마틱하진 않아도 다른 성능 향상을 위한 기반을 마련해준다, 이런 점에서 의미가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단순히 속도만 빨라지는 게 아니라 효율 개선을 통해서 다른 부분의 성능을 끌어올릴 여지를 만드는 거군요. 아, 이해가 됩니다. 그럼 CPU 구성은 어떻게 될까요? 코어 개수나 뭐 종류의 변화가 있습니까?
CPU 코어 구성 자체는요, 기존 스냅드래곤 8 엘리트와 동일하게 2개의 고성능 코어 플러스 6개의 고효율 코어, 이 조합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어 개수는 그대로지만 핵심적인 변화는 퀄컴이 자체 개발한 2세대 CPU 코어 아키텍처, 코드명 오리온 또는 뭐 페가수스로 알려진 그 코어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아, 자체 개발 코어.
네, ARM의 표준 코어 설계 대신에 퀄컴이 직접 설계한 이 커스텀 코어를 통해서 성능 향상을 꾀하는 거죠. 이건 마치 애플이 자체 설계한 M 시리즈 칩으로 높은 성능 내는 거랑 좀 유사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clock 속도 관련 루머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일반 버전의 경우에 고성능 코어가 최대 4.61GHz, 그리고 고효율 코어가 최대 3.63GHz로 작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전 세대인 8 엘리트가 각각 4.32GHz, 3.53GHz였으니까 이거랑 비교하면 clock 속도 자체가 소폭 상승한 거죠. 특히 좀 흥미로운 루머는요. 삼성의 갤럭시 S26 시리즈 같은 자사 플래그십 모델에 독점적으로 공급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소위 고성능 버전 higher binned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Higher binned 버전이요? 그건 뭔가요? 같은 공정에서 만들어도 성능이 더 잘 나오는 것들을 골라서 준다는 건가요?
네, 정확합니다. 반도체라는 게 동일한 웨이퍼에서 생산된 칩이라도 아주 미세한 차이로 성능이나 전력 효율이 조금씩 다르게 나오거든요. higher binned라는 거는 그중에서도 특히 성능 수율이 좋은 일종의 특등급 칩을 선별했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 고성능 버전은 성능 코어 clock이 최대 4.74GHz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런 루머가 있습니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퀄컴이 삼성 같은 핵심 파트너사에게는 약간의 스펙 차별화를 통해서 더 높은 성능을 제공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초기 페가수스 코어 테스트 단계에서는 5.00GHz clock 달성 가능성도 언급되긴 했었는데요. 실제 양산칩에서는 발열이나 전력 소모 문제 이런 걸 고려해서 다소 하향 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GPU, 그러니까 그래픽 처리 성능도 게임이나 고화질 영상 처리할 때 중요하잖아요. 이 부분은 어떻게 예상되나요?
네, GPU 역시 새로운 아드레노 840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clock 속도는 최대 1.20GHz로 이전 세대 아드레노 830의 1.10GHz보다 소폭 상승할 것이다. 이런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N3P 공정의 전력 효율 개선 덕분에 약간의 clock 향상을 이끌어낼 수 있었던 걸로 분석됩니다. CPU와 마찬가지로 GPU에서도 점진적인 성능 개선이 이루어질 걸로 기대됩니다.
스펙 루머 중에 캐시 메모리 용량이 늘어난다는 이야기도 있던데요. 이게 사실이라면 여러 앱을 동시에 쓰거나 할 때 체감 성능에 꽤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캐시 메모리라는 게 CPU가 자주 쓰는 데이터를 임시로 저장해두는 고속 저장 공간이잖아요. 이 용량이 클수록 CPU가 메인 메모리까지 데이터를 가지러 가는 횟수가 줄어드니까 실제 체감 성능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루머에 따르면 L2 또는 L3 캐시 크기가 기존 12MB에서 16MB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되면 시스템 레벨 캐시, SLC를 포함한 총 캐시 용량, 그러니까 L2 플러스 L3 플러스 SLC 추정치가 기존 약 23MB에서 32MB 수준으로 한 33.3% 정도 늘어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33%나요? 와, 크네요.
네, 이걸 좀 쉽게 비유하자면 일할 때 쓰는 책상, 캐시가 33%더 넓어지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주 쓰는 도구나 서류, 데이터를 손 닿는 곳에 더 많이 둘 수 있으니까 필요할 때마다 서랍, 메인 메모리를 뒤지는 수고를 덜고 더 빨리 작업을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특히 여러 앱을 전환하면서 사용하거나 무거운 앱을 로딩할 때 반응 속도 개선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아, 책상이 넓어진다는 비유 확실히 와닿네요. 그럼 램은 어떤 규격을 지원하게 될까요? 최신 규격 지원 여부도 항상 관심사인데요.
차세대 모바일 메모리 규격이죠. LPDDR6 램. 이걸 지원할 것이라는 루머가 있습니다. LPDDR6는 기존 LPDDR5X 대비해서 더 높은 데이터 전송 속도, 그러니까 대역폭이죠. 그리고 향상된 전력 효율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되는 기술입니다. 다만 퀄컴이 기존 LPDDR5X와의 하위 호환성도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이거는 스마트폰 제조사들에게 선택지를 제공하는 셈인데요. 예를 들면 최고급 플래그십 모델에는 비싸지만 성능 좋은 LPDDR6를 딱 탑재하고 가격이 좀 더 민감한 준 플래그십 모델에는 LPDDR5X를 탑재하는 식으로 제품 라인업이나 가격 전략에 따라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두는 걸로 해석됩니다.
다른 스펙들도 흥미롭지만 특히 NPU, 그러니까 신경망 처리 장치 성능 향상 폭이 어마어마하다는 소문은 정말 귀를 의심하게 만들 정도였어요. 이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네, 이 부분이 이번 스냅드래곤 8 엘리트 5세대 루머 중에서 가장 파격적이고 또 주목해야 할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NPU, 즉 AI 연산 전용 프로세서의 성능이 무려 100 TOS, 그러니까 초당 100조 번의 연산 처리 능력, 여기에 달할 것이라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100조요? 100 TOS.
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냐면요. 퀄컴이 최근에 발표한 최신 노트북용 칩셋 있잖아요. 스냅드래곤 X 엘리트.
그 NPU 성능이 45 TOPS인데 이것보다 2배 이상 높은 성능입니다.
네. 스마트폰 칩셋의 AI 성능이 노트북 칩셋보다 2배 이상 높다는 건가요? 와, 정말 놀라운데요?
그렇습니다. 만약 이 루머가 사실이라면 그야말로 엄청난 도약입니다. 스마트폰이라는 이 작은 기기 안에서 처리할 수 있는 AI 연산 능력, 즉 on-device AI의 수준이 비약적으로 발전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훨씬 더 복잡하고 정교한 AI 모델을 인터넷 연결 없이도 스마트폰 자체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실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뭐 실시간 통역이나 고급 사진 편집, 개인 맞춤형 AI 비서 기능 같은 것들이 훨씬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AI 기능이 스마트폰의 핵심 경쟁력으로 부상하는 이 시대에 이 정도의 NPU 성능은 시장 판도를 바꿀 수도 있는 잠재력을 지녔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100 TOPS. 정말 상상 이상의 숫자네요. 이게 실제로 구현된다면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AI 경험 자체가 확 달라지겠는데요. 그 외에 또 주목할 만한 기술적 변화가 있을까요?
ARM 아키텍처의 확장 기능 중 하나인데요. SME, Scalable Matrix Extension 지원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SME는 특히 행렬 연산 성능을 가속화하는 기술인데요. 복잡한 수학 계산이 많이 필요한 AI 모델 추론이나 뭐 과학기술 컴퓨팅 같은 multi-core 작업에서 CPU 성능을 최대 20%까지 향상시킬 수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행렬 계산 전용 고속도로가 CPU 안에 새로 생기는 뭐 그런 느낌이네요.
네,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특히 AI 연산에서 행렬 계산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NPU뿐만 아니라 CPU 자체에서도 AI 관련 성능을 끌어올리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이건 특히 CPU 성능에서 강점을 보이는 애플의 M 시리즈 칩셋과의 경쟁 구도에서도 퀄컴에게 중요한 기술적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스펙 향상 루머들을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런 기술들을 바탕으로 실제 성능은 어느 정도 수준일 것으로 예측되고 있나요? 특히 벤치마크 점수 관련해서 구체적인 수치들이 많이 언급되던데요.
네. 벤치마크 점수는 뭐 칩셋의 잠재적인 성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객관적인 지표 중 하나니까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죠. 우선 가장 대중적인 안투투 벤치마크에서 총점이 400만 점을 돌파할 것이다. 이런 매우 인상적인 루머가 있습니다.
400만 점이요?
네. 참고로 현재 안투투 leaderboard 최상위권에 있는 스냅드래곤 8 엘리트 탑재 스마트폰, 예를 들면 레드매직 10 프로 같은 경우 점수가 약 266만 점 수준인데 이것보다 40% 이상, 많게는 50% 가까이 높은 점수입니다. 단순 계산으로도 엄청난 성능 향상을 시사하는 수치죠.
와, 400만 점이라니.
정말 대단하긴 한데 사실 벤치마크 점수가 높다고 해서 실제 사용 경험이 그만큼 좋아지는 건 아니라는 비판도 있잖아요. 이 점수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아, 정확한 지적입니다. 벤치마크 점수라는 게 특정 연산 환경에서의 최대 성능을 보여주는 지표이지 실제 다양한 사용 환경에서의 체감 성능과 반드시 비례하지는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루머가 의미하는 바는 칩셋 자체의 기동적인 연산 능력, 뭐랄까, 로우 퍼포먼스라고 하죠. 이게 이전 세대보다 월등히 높아졌을 가능성이 크다, 이 점입니다. 또 다른 벤치마크인 기크벤치 6 결과 유출 루머도 이걸 좀 뒷받침하는데요. 갤럭시 S26 엣지에 탑재된 걸로 추정되는 테스트 칩이 성능 코어 clock을 최대치인 4.74GHz가 아닌 4.00GHz로 낮춘 상태에서 테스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존 스냅드래곤 8 엘리트보다 싱글 코어랑 멀티 코어 점수 모두에서 더 높은 성능을 기록했다는 내용입니다.
아, clock을 낮췄는데도 더 높게 나왔다고요?
네, 이게 clock 속도를 제한한 상태에서도 더 나은 성능을 보였다는 점에서 단순히 clock만 막 높인 게 아니라 칩의 기본 설계, 즉 아키텍처 자체의 개선이 상당하다는 걸 보여주는 결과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잠재력이 매우 높다는 거죠.
그렇군요. 점수 자체보다는 그 점수가 시사하는 칩의 어떤 근본적인 성능 향상 가능성, 여기에 주목해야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럼 게임 성능과 전력 효율은 어떤가요? 이 부분은 특히 스마트폰 사용자 경험에 직결되는 부분이라 민감할 텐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좀 엇갈리는 소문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게임 성능하고 전력 효율에 대해서는 현재 두 가지 약간 상반된 뉘앙스의 루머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력 소비량은 이전 세대인 스냅드래곤 8 엘리트랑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면서 성능은 크게 향상시켰다, 이런 주장입니다. 즉, 같은 양의 전기를 먹고 더 많은 일을 한다, 이런 거죠. 효율성보다는 성능 극대화에 좀 더 초점을 맞췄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반면에 두 번째 루머는 훨씬 더 매력적인데요. 게임을 실행할 때 더 높은 프레임 속도, 그러니까 더 부드러운 화면이죠. 이걸 달성하면서도 동시에 전력 효율성까지 개선했다는 주장입니다.
오, 동시에요?
네, 특히 이 루머에 따르면 퀄컴이 고사양 게임 구동 시에 칩의 전력 소비를 5와트 이하로 낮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현재 플래그십 칩들이 고사양 게임에서 6와트, 7와트 이상 소모하는 경우도 흔한 걸 감안하면 이거는 기존 대비 1와트 이상의 상당한 전력 절감을 의미합니다. 아시다시피 스마트폰 같은 작은 모바일 기기에서는 1와트의 전력 차이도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네, 발열 때문에라도 그렇죠.
맞아요. 전력 소모가 줄면 발열이 감소하고 이게 곧 throttling, 그러니까 성능 저하 현상 완화하고 배터리 사용 시간 연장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두 번째 루머처럼 성능과 효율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데 성공한다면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는 그야말로 엄청난 개선이 될 겁니다.
성능도 올리고 전력 소모는 줄인다. 정말 이상적이긴 한데 이게 가능할까요?
기술적으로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공정 개선도 있었고 아키텍처 최적화, 또 전력관리 기술 발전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어떤 게임으로 또 어떤 그래픽 설정에서 테스트했는지 이런 구체적인 테스트 조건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수 있겠죠. 또 퀄컴이 최종 양산 단계에서 성능과 효율 사이의 균형점을 어디에 맞출지, 예를 들어 최대 성능을 조금 희생하더라도 발열과 배터리 효율을 우선시할지 이것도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9월 발표 내용하고 실제 제품 출시 후에 나올 상세한 리뷰들을 통해 검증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봅니다.
정말 성능과 효율을 다 잡을 수 있을지 9월 발표가 더 기다려지네요. 자, 지금까지 나온 여러 루머와 분석들을 종합해 볼 때 이번 퀄컴의 차세대 칩셋 출시는 시장에 어떤 의미를 던져주고 우리는 앞으로 어떤 점들을 눈여겨봐야 할까요?
네, 몇 가지 중요한 시사점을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퀄컴이 ARM의 라이센스 코어에만 의존하지 않고 자체 개발 코어, 그러니까 오리온 페가서스죠. 이걸 플래그십 스마트폰 칩셋에 본격적으로 적용하면서 성능 리더십을 확보하려는 의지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애플과의 직접적인 성능 경쟁에서 중요한 분수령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5세대라는 네이밍 변경 가능성. 이거는 퀄컴이 단순히 최고가 플래그십 시장뿐만 아니라 그 아래 준 플래그십이나 중상급 모델까지 아우르는 전체적인 스냅드래곤 8 시리즈 라인업을 보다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강화하려는 그런 전략적 변화를 예고하는 것일 수 있다는 거고요.
라인업 재정비 같은 느낌이군요.
네, 그렇죠. 셋째는 삼성이 하이어빈드 고성능 버전을 독점 공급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그 루머요. 이건 퀄컴이 주요 파트너사와의 관계를 어떻게 관리하고 또 파트너사별로 약간 미묘한 차별화 전략을 구사하는지를 엿볼 수 있는 흥미로운 대목입니다. 이게 다른 스마트폰 제조사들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넷째는 뭐 샤오미의 자체 칩셋 개발 본격화라던가 미디어텍의 지속적인 추격, 이런 경쟁 환경이 점점 더 치열해지는 상황 속에서 퀄컴이 기술적 우위와 시장 점유율을 어떻게 방어하고 발전시켜 나갈지 이걸 지켜보는 것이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특히 그 NPU 성능의 비약적인 향상 루머 있잖아요. 이거는 스마트폰에서의 on-device AI 기능 구현 경쟁이 앞으로 정말 상상 이상으로 격화될 거라는 걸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AI 처리 능력이 스마트폰의 핵심 경쟁력이 되면서 칩셋 레벨에서의 AI 성능 경쟁은 이제 뭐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거죠.
네, 오늘은 곧 발표될 것으로 예상되는 퀄컴의 차세대 플래그십 칩셋, 가칭 스냅드래곤 8 엘리트 5세대에 대한 다양한 루머와 정보들을 깊이 있게 파헤쳐봤습니다.
요약을 좀 해보자면 예상 밖의 5세대라는 이름이 등장할 수 있다는 점, 또 경쟁 상황을 의식한 듯한 이례적으로 빠른 출시 일정, 그리고 N3P라는 점진적인 공정 개선에도 불구하고 자체 개발 코어 도입과 캐시 메모리 증가, 그리고 특히 압도적인 NPU 성능 향상 가능성, 이런 걸 통해서 상당한 성능 도약을 이룰 잠재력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게임 성능과 전력 효율 개선 방향에 대해서는 아직 좀 상반된 정보가 공존하고 있어서 실제 발표 내용을 확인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의 많은 부분이 아직은 공식 확인되지 않은 루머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9월 23일로 예정된 퀄컴의 스냅드래곤 서밋에서 과연 어떤 내용들이 사실로 확인되고 또 우리가 예상치 못한 어떤 새로운 정보들이 공개될지 이걸 주목해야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가 이 흥미로운 차세대 기술에 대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하고 또 이해를 넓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가올 퀄컴의 발표를 통해서 이 루머들이 어떻게 현실이 될지 함께 지켜보는 것도 즐거운 기다림이 될 것 같습니다.